오늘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찬송가 삼백팔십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 삼백팔십 장 나의 생명 되신 주 찬양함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사야 오십칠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오십칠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 함께 읽습니다. 그가 말하기를 도두고 도두어 길을 수축하여 내 백성의 길에서 거치는 것을 제하여 버리라 하리라. 지극히 존귀하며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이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함이라. 내가 영원히 다투지 아니하며 내가 끊임없이 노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지은 그의 영과 혼이 내 앞에서 피곤할까 함이라. 그의 탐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내가 노하여 그를 쳤으며 또 내 얼굴을 가리고 노하였으나 그가 아직도 패역하여 자기 마음의 길로 걸어가도다. 내가 그의 길을 보았은즉 그를 고쳐줄 것이라. 그를 인도하며 그와 그를 슬퍼하는 자들에게 위로를 다시 얻게 하리라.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는 자 여호와가 말하노라. 먼 데 있는 자에게든지 가까운 데 있는 자에게든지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그를 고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악인은 평온함을 얻지 못하고 그 물이 진흙과 더러운 것을 늘 솟구쳐내는 요동하는 바다와 같으니라. 내 하나님의 말씀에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셨느니라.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총 아래 참 평강을 누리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유다의 타락한 지도자들 또 우상 숭배자들에 대한 책망과 경고의 메시지가 주어졌었는데, 이제 오늘 말씀에서는 회개하고 돌이키는 자들을 위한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가 선포되고 있는 겁니다. 타락하고 또 우상 숭배에 빠져있던 이 유다는 하나님의 엄중한 징벌의 메시지를 들어야 하는 것이 마땅했는데 놀랍게도 구원의 메시지가 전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으로 볼 때에 하나님은 심판보다는 은총이 앞서시는 분이시고 공의보다 긍휼이 앞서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다행스러운 일입니까? 심판이 먼저면 우리 다 심판당할 수밖에 없는데, 멸망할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또 긍휼을 먼저 베푸신다는 겁니다. 선지자는 하늘로부터 들려오는 한 음성을 듣는데 그것은 심판의 말씀이 아니라 구원의 메시지였습니다. 십사 절 말씀 보면 그가 말하기를 도두고 도두어 길을 수축하여 내 백성의 길에서 거치는 것을 제하여 버리라, 버리라 하리라. 하나님께서 주신 이 은총의 메시지는 장차 이제 앞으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다가 돌아올 때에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이 돌아오는 그 길이 울퉁불퉁하고 거치는 모든 것들을 제하여 버린다는 겁니다. 평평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왜 그렇게 하십니까? 돌아오는 길이 수월하도록 하나님께서 시온의 대로를 닦아 주시겠다는 그러한 그 약속의 말씀입니다. 장차 구원과 회복의 날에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있었던 그 모든 그 불신앙, 의심, 죄악, 속박의 모든 거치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제하여 버리셔서 평강과 은혜와 화목과 기쁨의 대로를 하나님이 건설하시겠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죄악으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색해지고 불편하고 마음에 기쁨이 없던 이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길을 닦으심으로 말미암아 평안하게 기쁨을 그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누구에게? 회개하는 자들에게 그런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그 표현하기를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들, 이제 그들이 바로 회개하는 자들인데, 회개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시온의 대로를 건설해 주시겠다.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말씀이냐? 첫 번째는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입니다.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기뻐하는 자가 누구냐? 바로 회개하는 자들입니다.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 여기서 이 통회하다라고 하는 말은 부서뜨리다라는 뜻입니다. 부서뜨리다. 뭘 부서뜨리는 겁니까? 나의 모든 죄악들을 다 부서뜨리는 자. 이제 하나님께 왜 우리가 하나님께 통회 자복합니다 그럴 때에 이 통회는 나의 모든 죄됨을 부서뜨리겠다는 겁니다. 부서뜨리는 자. 또 이 겸손한, 겸손한 자 그랬는데, 겸손한 자는 자기를 낮추는 자를 말하는 겁니다. 한없이 낮추는 자. 나를 낮추다 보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내가 비천한 자다라고 하는 그 고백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은 이처럼 완악하고 죄악된 마음을 다 부서뜨리고 하나님 앞에 자신을 끝까지 낮추는 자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는 겁니다. 두 번째 약속은 소생케 하시는 겁니다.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함이라. 이제 겸손과 통회가 또 등장하는데 하나님께서 소생시킨다는 겁니다. 자, 통회 다 부서뜨린다 그랬잖아요. 다 부서졌습니다. 또 겸손, 자기를 낮췄습니다. 비천한 거예요. 아무것도 없어요. 바닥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소생시켜준다는 겁니다. 다시금 생명을 불어넣어서 살게 해주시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나를 부서뜨리고 나를 끝간데 없이 낮추고 나면 사람이 뭐랄까요? 존재감도 없고, 아유, 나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면 너무나 비참해지는데 하나님께서 다시금 세워주신다는 겁니다. 소생시킴으로 말미암아 회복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활기를 다시금 불러 넣어, 불어넣어 주시겠다는 그런 말씀인 겁니다. 세 번째 약속은 다투거나 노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다시 보면, 내가 영원히 다투지 아니하며 내가 끊임없이 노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지은 그의 영과 혼이 내 앞에서 피곤할까 함이라.
그의 탐심 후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내가 노하여 그를 쳤으며 또 내 얼굴을 가리고 노하였으나 그가 아직도 패역하여 자기 마음의 길로 걸어가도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노하시고 또 다투셨던 이유가 뭡니까? 그 죄악 때문이에요. 탐심 때문에. 자기들이 욕심을, 욕심을 갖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또 죄악된 길로 걸어갔더니 하나님께서 그들과 다투시고 그들에게 노하셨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더 이상 다투거나 노하지 않겠다는 그 약속의 말씀입니다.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 하나님 앞에 자기의 모든 죄악을 다 깨뜨려 버리고 겸손히 엎드리는 자, 그 자에게 하나님은 더 이상 다투거나 노하지 않으신다. 여러분, 하나님과 다투지 않고 노하지 않는 상태를 뭐라고 그럴까요? 샬롬입니다. 이제 내일 말씀에서도 우리가 다시 보겠지만 하나님의 평강입니다. 온전한 평강. 그러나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탐심의 죄악을 쫓아 패역의 길을 걸어간다면 당연히 하나님의 진노하심과 하나님의 다툼을 피할 수 없게 될 겁니다. 그 사람은 영원히 곤비해져서 결국 멸망당하고 말 거예요. 하나님과 다투거나 그분의 진노를 받으면서 그 영혼이 평안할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신앙생활하면서 왜 우리의 마음에 평안이 없습니까? 세상의 일 때문에 평안이 없습니까? 세상의 문제 때문에 평안이 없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세상의 문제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져버렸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불편하기 때문에, 어색하기 때문에 우리가 평안을 누릴 수가 없는 거거든요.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그 모든 죄악을 통회하며 다 깨뜨리며 겸손히 주님 앞에 나 자신을 낮추시길 바랍니다. 주여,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주께 범죄하였습니다. 그러니 나를 용서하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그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나를 소생케 하시고 나에게 평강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기도 가운데 출발하는 이 하루가 그 어떤 하루보다 복되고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은혜의 삶 될 줄 믿습니다. 이 하루도 주님께 회개하며 주님께 온전히 돌아서는 우리 믿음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를 깨워주셔서 주의 성전에 나와 주님을 찬양하며 주의 말씀을 읽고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은 주님은 통회하는 자, 자복하는 자, 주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는 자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용서하심으로 말미암아 더 이상 그들과 다투지 않으신다고, 그들에게 평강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약속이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네 인생은 너무나 어리석어서 또다시 죄악 가운데 거하는 우를 범하는 우리들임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주여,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용서하여 주옵소서. 다 그 모든 죄악들을 깨뜨려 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끝까지 우리를 겸손히 낮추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께서 세워주시는 은혜를 우리 모두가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진정한 회개가 아니고서는, 진정한 회개가 먼저 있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옵시고, 이 새벽에 우리가 모든 죄를 통회하며 겸손히 엎드려 시작하는 이 하루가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복된 하루, 은혜로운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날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기를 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